고 박영석 대장은 한국 산악계의 전설적인 인물로 2005년 5월 1일 세계 최초로 산악 그랜드 슬램을 달성한 대장입니다. 그는 단 1%의 가능성만 있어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강한 신념으로 어려운 도전에 맞서 싸웠습니다. 그의 여정은 극한의 환경 속에서 이루어졌고 그가 북극점에 도달할 때까지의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박 대장은 2005년 2월 24일 인천국제공항을 출발하며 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캐나다에서 적응훈련을 거친 후 3월 9일 북극점으로 향하는 길에 올랐고 770km를 쉬지 않고 걸으며 54일 만에 북극점에 도달했습니다. 그의 도전은 단순한 산악등정이 아니라 인내와 열정, 그리고 믿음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의 북극점 도전은 단 한 번의 시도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2년 전 실패의 경험을 딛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극한의 추위와 강한 바람 속에서도 박 대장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일기를 쓰며 힘든 여정을 기록했고 북극점에 도달한 날에는 드디어 마지막 별을 땄다라고 적었습니다. 이 말은 그가 얼마나 절실히 목표를 이루고 싶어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박 대장은 탐험가 그랜드 슬램을 달성하기 위해 세계 7대륙의 최고봉, 에베레스트 정상, 남극점, 북극점 등 모든 극점을 정복해야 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도전을 이겨내고 기네스북에 이름을 올리며 현재까지도 산악 그랜드 슬램을 달성한 유일한 인물로 남아있습니다. 박 대장이 남긴 기록은 산악 그랜드 슬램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1993년 세계 최고봉 에베레스트를 무산소로 등정한 최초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는 1년간 8,000m급산을 최다 등정하며 산악계에 새로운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의 도전 정신은 새로운 경로를 개척하는 데 큰 기여를 했으며 2009년에는 에베레스트의 험준한 남서벽에 코리안 신루트를 개척하여 또 한 번의 역사를 썼습니다. 그의 산악 인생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박 대장은 어린 시절 높은 곳을 좋아하며 자주 담벼락이나 지붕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런 그가 산악인이 되기로 마음먹은 계기는 고교 시절 우연히 본 대학 산악부의 등정 환영 퍼레이드였습니다. 이후 그는 동국대 산악부에서부터 히말라야를 꿈꾸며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박 대장의 산악 인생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2011년 10월 그는 히말라야 안나푸르나에서 경로 개척을 위해 등반하던 중 연락이 두절되었고 47세의 나이에 영원히 안나푸르나에 잠들게 되었습니다. 그의 도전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의 이야기는 산악인들의 정신적 아이콘으로 남아있습니다. 박영석 대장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자연의 위대함과 인간의 의지를 증명한 산악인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불굴의 정신과 도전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산악인으로서의 삶을 통해 남긴 교훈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며 그가 이루어낸 업적은 한국 산악계의 영원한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